안녕하세요, 지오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건은 선원면 냉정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본 바닥이 133평에 도로지분 18평에서 151평입니다. 전원주택 단지 내에 위치한 토지이고요. 단지 내에서 맨 앞자락에 위치하고 있어 막히는 것 없이 시야 확보가 되어 있었습니다. 향은 남서향으로 하루 종일 앞쪽으로 해가 잘 들 것 같아 보였습니다. 땅은 총 3필지로 잘려져 있는데요. 이 길 쪽으로 두 필지를 한 분이 사셨습니다. 원래는 한 필지만 하시려고 하셨는데 와서 보시고 자리가 너무 좋다고 두 필지를 계약하셨습니다. 물론 집은 한 채만 지으실 거고요. 저 앞으로 보이는 게 군인 관사입니다. 이 옆에도 관사고요. 그 앞으로 보이시는 게 선원초등학교입니다. 애들이 걸어서 학교를 다닐 수 있을 만한 거리죠. 이곳은 강화읍에서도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고 요 바로 옆으로 창리에 대형 아파트들이 들어서 있고 또 들어올 예정입니다. 제가 이 단지에 왔을 때 딱 보고 처음에 참 온화한 동네 같았어요. 양지 바르고 해가 잘 드니까 좀 따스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토지에 맨홀을 뽑아 놓으셨고요. 광역수도 들어와 있고 손댈 거 없이 그냥 집만 지으시면 되는 땅이었습니다. 이 도로 옆으로는 분양이 됐고 저 안쪽에 한 필지가 남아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땐 저 안에 땅이 훨씬 좋아 보였습니다. 도로 옆에 붙어 있지 않아서 먼지 날 일도 없고 사생활도 보호될 수 있으니까요. 지금 측량을 하지 않아 정확한 경계점은 나와 있지 않지만 대략적으로 봤을 때 저 앞에 맨홀 고지가 대략적인 경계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건의 땅입니다. 땅 모양도 정사각형이어서 저 안쪽으로 집을 지으시면 버릴 땅 없이 앞마당 쪽으로는 상당히 넓은 땅이 될 것 같습니다. 전원생활 하시면서 강화읍을 생활권에 두고 있고 학교도 바로 옆이라 상당히 인기 있는 지역입니다. 와서 보시면 단지가 이쁘게 형성이 되어 있고 양지발아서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 네, 이상으로 선원면 냉정리 전원주택 부지였습니다.